또 시켜야 되는데? <laughs> 쇼?
저희가 늦게 출발하는 바람에 캠핑장 도착하면은 5시 30분 정도 될 것 같은데.
오빠, 해가 지고 있는데
야간 캠핑. <laughs>
더 재밌겠다.
캠핑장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가 너무 이제 늦게 도착해서 해가 다 지고 꼬리 텐트를 오늘 처음 칠 건데 사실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거든요. 제가 <laughs> 텐트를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한번 빠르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괜찮아? 어차피 다 쉬고.
얘기해. 가자.
와, 차 조심다.
너무 예쁜데?
이게 내가 괜히 100개짜리 사가지고 이거 <laughs> 한번 같이 쳐보자.
응.
그렇지.
잠깐만.
그렇지.
됐어.
그래? 얘를 통과시켜야 되는데? <laughs> 이제야 시원하네. 아, 빵빵해. 진짜 좋아하겠다.
소스가 언 거 같은데. 만두가 짱 크다. 하고. <laughs> 응? 애들이 그래도 괜찮네? 애등 있는데 얼어버렸어. 이거 어떡해? 내 손으로 녹여야 되나?
장난 아니야. 너무 맛있다. 되게 잡내도 하나도 없고 되게 부드럽다. 그지?
나는 근데 왜 이렇게 저 소스가 맛있지?
소스도 너무 맛있다.
근데 진짜 잡내 없다.
진짜 안 할 수가 없다. 와.
다음에 빨리 와서 더 즐기자.
그럼 좋다.
응, 응, 응.
진짜 이거 동계차박은 너무, 동계캠핑은 너무 좋다. 근데 다만 해가 빨리 지니까 진짜 빨리 와요.
그러니까. 이걸 그냥 슝. 와우. 음. 음. 음.
야, 추울 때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.
그러니까. 와. 와, 미쳤어.
쇼? 잘했네.
짠!
아, 으, 싫어. 하나 더 먹어.
근데 맛있는 게 그 에버랜드 그건 못 따라간다.
응, 응. 그게 더 맛있어? 아, 그럼 그때보다 덜 고생한 거야. <laughs> 아니면,
걔는 이렇게 치즈가 쫙쫙 보이는데 얘는
안 보여. 딱 맞네. 맞아. 치즈가 짝짝 보이긴 했지.
그렇지. 무슨 맛이야? 근데 약간 단맛은 좀 덜해요. Thank you.
저희는 이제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
밥 너무 잘 됐어. 설마 누룽지? 완전 누룽지야. 오. 고기 진짜 많이 달았다.
갈렁탕. 맛있네.
이렇게 맛있지?
근데 원래 둘 다 맛있으니까.